근데 여러분들, 나는 이거 아니었으면은 나 아마 대학 못 갔을 거야. 이렇게 공부할 때까지만 해도 스트리머나 프로게이머 전혀 상상 못했지. 왜? 왜냐? 롤 실버 일, <laughs> 서든어택 중사, <laughs> 킬뎃 사십칠 퍼센트, 스타크래프트 이 승 이백 패, 근성도 없어요. 메이플 랩 이십팔 접었음. 피파 순위 경기가 그 단계가 피라미드거든요. 어디였냐? 여기였어요. 여기. 이런 사람이 어? 어떻게 프로? 방송? 생각이나 했겠어요? 아유, 그냥 인서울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laughs> 살았지. 이게 현실이야. 원래 내가 근성 일도 없었거든? 근데 Overwatch 때문이 아니야. 재수학원에서 공부했을 때 그 근성 있지. 아마 그게 좀 변화가 되지 않았나. 재수학원 분위기가 진짜 사람을 좀 그 위압을 준다니까? 그 분위기가, 여러분들 공부가 그 학원 책상에 앉잖아요? 그러면 시야가 어떻게 보이냐면은 이거야, 시야가. 그러면은 소리는 어떤 소리만 들리는 줄 알아? 종치는 소리, 그리고 그 펜 촉 삭삭삭삭삭 종이 넘기는 소리, 삭삭삭삭삭 삭삭삭삭 삭삭삭삭 이 소리밖에 안 들려. 그 다음 수업 시작하면은 칠판에다가 선생님이 수업하는 소리, 생활지도하는 선생님도 있어. 생활지도 선생님이 이렇게 안경 끼고 와가지고 이렇게 약간 머리도 약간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 있고 막 그거 알지? 그 부스럭부스럭거리는 옷을 맨날 입고 계시거든요. 부스럭부스럭 부스럭부스럭. 그리고 매 있어, 매. 매 이렇게 와가지고 선생님 들어와. 자는 애들 어깨를 탁탁 쳐. 공부해라 이러면은 일어나. 그럼 이렇게 돌아다녀. 한 바퀴 쓱 돌아다녀. 그리고 다시 나가셔. 아, 나갔다 하고 자면은 선생님 다시요. 다른 선생님. 이거 선생님도 두 분 계셔. 쿨타임이 안 돌게끔. 수업 중에는 자면은 이 선생님이 분필 던져요. 분필. 나가세요 이러면서. 대빵 선생님 있었거든. 대빵 선생님. 평생 잘 수 있으니까 죽고 나서 자래. 지금 자지 말고. 그러면은 그리고 일어나가지고 뒤에 나가가지고 그 서 있는 책상에서 공부하고. 하루에 네다섯 시간밖에 못 자. 왜냐면은 그 아침마다 영어 단어 시험을 보거든. 백 개인가 이백 개씩. 근데 이거를 언제 숙제 내주냐. 모든 학원이 끝나고 이제 아홉 시 오십 분에 종례를 한단 말이야. 단어 언, 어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한다고 줘. 그러면은 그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시험을 봐요. 그러면은 이제 집 가는데 십 분 걸렸어. 내가 이 십 분 와중에도 난 이걸 읽었어. 근데 나만 읽었냐? 아니, 여기 학원 다녔던 사람들 그 버스 안에서 다 이걸 읽고 있어. 진짜 지옥이야 그냥. 그 학원에도 A반, B반, C반, D반. 제가 D반 꼴등으로 들어왔어요. D반 꼴등. 그 A반과 B반, C반 여기 무시하는 게 약간 얘네는 얘네를 무시하고 얘네는 얘네를 무시하고 얘네는 얘네를 무시해. 근데 얘네는 얘네도 무시하고 얘는 얘도 무시해. 그럼 여기는 약간 천민 그거였어. 천민. 시험이 끝나. 이제 화장실 가서 이제 우리가 D반 애들이 가가지고 아 이번 시험 너무 어려웠다 그러면 A반 새끼들 이렇게 딱 A반 새끼들 와요. 아 근데 이번 모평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말을 하는 거야. 이번 등급 한 구십육 점 나오겠다 진짜. 아 이렇게 쉽게 내면 어떡하냐 이러면서. 우리 분명 방금 전에 막 쉬싸면서 아 너무 어려웠다 이지랄 하고 있었는데, 근데 팩트는 맞아요. 이 사람들한테는 이거 쉬운 거 맞아. 두둥탁. 진짜 재수학원은 사람 다닐 곳이 못 돼. 내신이 없었어. 나는 고등학교를 안 다녔기 때문에. 그냥 저는 열아홉 살 때 재수학원을 다녔지만 열여덟 살 십이월 일일날 재수학원에 들어갔단 말이야. 내가 이 학원 내에서 모든 전과목 꼴찌였어요. 왜냐하고 저는 아무것도 못 몰라, 몰랐거든. 저는 수학 일 번도 못 풀었었어요. 이분의 일 더하기 뭐 사분의 일, 나 이거 뭔지 몰랐어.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러면은 약간 그게 수학 개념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아 뭐지 이게, 아 씨발, 아, 아 이게 육분의 일인가? 육분의 이구나 이래가지고.
아, 육분의 이. 정답에 막 육분의 이가 없어 이렇게 있고 막 그랬어. 이거를 일로 나누고 이거를 삼으로 나누면 아 찾았다! 아 개쉽네 이러고 체크했는데 어 틀렸어요. 난 이 정도였어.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오히려 찍었을 때는 막 삼십 점 나왔는데 다, 다 풀었어 내가. 그니까 빵 점 나온 거야. 어떨 때 가장 죽고 싶었냐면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죠. 이때 제가 학원 옥상에서 저녁밥 먹고 어둡고 눈 펑펑 내릴 때 그때 진짜 죽고 싶었어. 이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였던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집합도 모르고 영어 단어 뭐, 뭐 아는 단어라고는 뭐 스킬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레벨, 이엑스피, 이엑스피 경험이니까 경험치 이러면서 난 모든 공부를 다 이딴 식으로 했어. 게임에 내가 아는 그냥 평소에 알았던 거 그런 것들을 다 이런 식으로 대입해가지고 어떻게든 끼워 맞춰가지고 공부했었어. 뭔가 하면 나오는 거야 성적이. 그 재미가 붙여가지고 삼월까지는 순조롭게 공부했어요. 아무튼 삼월에 시험 보는 거 있어. 시험 모의고사. 어, 막 등급이 어, 오, 사, 사, 막 오, 사, 사 이렇게 나온 거야. 저 구구구였거든요. 근데 구구구에서 이만큼 오른 거야. 막 선생님이 어 그래도 대학교 갈 수 있겠다 도현아, 나는 못 갈 줄 알았는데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산기대 게임공학과 갈 수 있을까요? 난 게임공학과를 가려고 이 재수학원을 들어왔거든. 제가 그 학원을 다녔었어요. 컴퓨터 학원 게임 만드는. 거기서 선생님이 야 도현아 너가 재능은 있는데 너 대학 안 가면은 그 게임 업계는 뭐 팀장 이상을 못 간대. 알겠습니다. 그럼 이 대학 붙어서 갈게요 선생님 이랬지. 다시 학원으로 간다고 약속하고 선생님이랑 존나 막 약간 도원결의식으로 막 존나 막 서로 울면서 선생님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면서 조금만 더 하면 갈 수 있대. 근데 유월 뭔가 하면 된다는 느낌에 좀 설렁설렁했어요. 솔직히 내가 느끼기에도. 잠 원래 원래 네다섯 시간 자던 거를 <laughs> 잠시간을 좀 늘려서 어, 일곱 시간 자고 지각도 하고 오월 유월 모평을 봤는데 사사사가 나온 거야.
삼, 삼 개월 동안 공부를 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약간 슬럼프가 왔지. 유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겨우 일 등급 오른 거야. 이제 나 사탐도 시작해야 될 텐데. 아 진짜 잘하는 거 하나도 없다. 막 핸드폰에서 아프리카 지웠어. 그래가지고 갤럭시 S였는데 제가 일부러 핸드폰을 부셨어요. 이렇게 핸드폰을 그냥 바닥에다가 내리쳐가지고 부쉈어. 부셔가지고 엄마한테 아 엄마 나 이거 핸드폰 부서졌다 이렇게 했어. 엄마 아 이거 어떻게 하냐, 하나 더 사야 되나? 대학 붙으면 핸드폰 좋은 걸로 사줘 하고 그냥 핸드폰 자체를 없어서 이때부터 나의 대인관계가 다 끊겼어. 근데 여러분들 나는 이거 아니었으면은 나 아마 대학 못 갔을 것 같아. 그 연락을 애들이랑 안 하는 거 자체가 나한테 존나 도움됐어. 페이스북, 뭐 메시지, 전화 이딴 거를 일도 안 하니까 하루에 세네 시간은 그냥 남아버리는 거야. 이게 원래 자기 전에 약간 아프리카 보면서 낄낄대고 자기 전에 약간 페이스북 보면서 낄낄대고 이딴 것들이 사라지니까 뭔가 자기 전에 한두 시간이라도 더 공부할 시간이 생기는 거야. 아침에 뭔가 일어나도 개운하고. 그냥 그때부터 여기서 뭔가 슬럼프를 이겨내자 하고 일요일에도 학원 나가고 막 끝까지 남아서 혼자 공부하고 구월 달인가 시월 달인가 아무튼 뭐 시험 하나 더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등급이 이, 삼, 일 막 이따구로 나온 거야. 이 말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들이 막 개놀랬어. 여기서. 물론 내가 좀 찍은 거 맞긴 했어. 한두 개 찍었 뭔가 대학교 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대망의 수능 전날 이제 보통은 다 놀아요. 진짜로 학원 가면은 다들 막 떠들면서 막 아 진짜 내일 진짜 여태까지 우리 열심히 했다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막 부둥켜 안고 서로 의기투합하고 진짜 진짜 말하지만 쓸데없는 짓을 존내 하고 있어.
막 의기투합하고 와 진짜 선생님 저 내일 다녀올게요 막 이러면서 선생님한테 막 가서 아양 떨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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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이악 물고 빈 강의실 찾아가가지고 그 아침 여덟 시 반인가? 그 수능 시험 그대로 시험을 봤어요. 난 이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이 여덟 시 반부터 국어, 그 다음 쉬는 시간도 그대로 쉬고 밥도 그대로 먹고 수능, 수능 전날 그걸 다 따라했어. 딱 그 자기 전에 엄마랑 그 비타민 먹으면서 내일 아프지 말라고 비타민 엄마가 물에 툭 타면은 씩 녹는 거 있어요. 그거 마시면서 나 내일부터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지? 이러면서 <laughs> 나 잘 수 있을까? 나 잠 안 오면 어떡해? 아, 눕자마자 잠들었어. 그 딱 일어났는데 아침이요. 안 돼, 나 안 씻었어. 그 왜냐면 전날 공부했던 게 씻으면 뭔가 날아간다는 그 느낌하에 그냥 머리만 감았어요. 뭔가 씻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이 내 지금 몸에 있는 이 각질 때도 뭔가 나의 그 공부의 막 지식의 그 하나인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머리는 이제 그냥 대충 진짜 이게 왜냐면은 떡져가지고 이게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될까봐 감았어. 그래가지고 가서 시험을 보는데 와, 지문이 하나도 안 읽혀. 막 옆에서 다리 떨지, 막 앞에서 펜촉 존내 깔딱깔딱거리고 있지. 아, 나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 거야. 막 그런 거. 글도 안 읽히고. 아, 호랑이가 어쨌다고? 또 정신 붙여 잡고 다리 허벅지 꼬집으면서 안돼 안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아 뭔가 망한 거 같은 거야. 다 틀린 거 같은 거야. 왜냐고? 지문 하나를 다 찍었거든. 도덕적으로 맞는 거를 찍은 거야. 근데 일 교시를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다음 교시부터 망하거든요. 그냥 솔직히요, 수학은요 여러분들 그냥 공부한 만큼 돼요. 이거는 떨고 말고 그냥 대입해서 풀면은 다 이게 나오기 때문에 뭐 수학은 안 떨었어. 그러고 나서 영어. 영어는 제가 문법 공부를 일도 안 했어요. 왜냐면은 나는 문법은 어차피 일, 한 문제야. 저 때는 그랬어요.
사 년도 이 번, 이천십오 년도 삼 번.
이천십육 년도 사 번. 일 거라고 예상했지 나는. <laughs> 일 거라고 예상하고 그 가기 전날 그 우리 반 형들한테 이번 영어 문법 사 번이니까 그냥 그렇게 찍어. 그러면 나 내 거 맞, 내 거 따라온 사람 다 맞는다. 단어 그냥 다 알았어. 나는 그 수능에 나온 단어를 하나도 몰랐던 적이 없어. 그냥 단어를 다 외웠어요 저는. 그러고 그 듣기, 영어 듣기 하는데 밥 먹고 나선가 할 거란 말이지. 진짜 영어 듣기 할 때가 세상에서 제일 떨었어. 나 비케이스타즈 나가가지고 대회에서 막 사 강 떨어지기 직전보다 더 떨렸어. 영어 다 풀고 문법 사 번으로 찍었는데 <clears throat> 뭘까? 문법 사 번. 그 나온 성적이, 수능 성적이, 수능이 국어 삼, 수학 삼, 영어 일, 사탐 이, 이, 이 이렇게 나왔을 거야. 그 장학생으로 그냥 문 부수고 들어갔어요. 산기대. 저 장학생이에요. 수석 장학생. 등록금 일도 안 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Overwatch를 시작한 거지. <laughs> 아무튼 그냥 이걸 얘기했던 거는 공부할 거면 목표가 있어야 돼. 목표가. 이게 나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 공부할 거면. 아무튼 여기서 썰 끝!